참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따라 공손하게 살아가는 것을 흔들어 놓으면 모든 심판을 받으리라. 얼마나 불쌍합니까? 어? 요동케 하는 자들이 있는데 요동하지 마시오. 갈라디아 일 장 가봐요. 육 절. 갈라디아 일 장 육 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를 부르신 일은 이같이 속히 있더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이 있어, 다른 복음. 응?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옳게 대로 살아가는 거요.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 외에는 다른 복음인데 다른 복음은 없나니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얼마나 복음을 변하게 하려고 합니까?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복음의 내용은 복음은 진리야. 하나님께 의롭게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 기쁘게 살아가는 이것이 복음의 아주 골자야. 근데 다른 복음, 복음을 변하게 만들어. 하나님이 그렇게 어렵게 살라고 했나? 응? 그렇게 살라고 했나? 응? 육신의 귀에 솔깃한 마음들을 가지고 와서, 에? 요란케 하거든. 얼마나 이 거짓 선자가 많습니까? 베드로 후서 이 장 일 절 우리 가끔 말하잖아요. 거짓 선자가 많다고 했어요. 거짓 선자가 뭐요? 멸망케 하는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고 해요. 멸망케 하는 이단이 뭐예요? 왜 멸망합니까? 육신대로 하면 반드시 멸망해요. 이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너라. 육신 소리 없다가 하나님 믿으면 십자가 지고 따라갈 수가 있어. 멸망한 자에게 미련한 것이라고 했어. 네? 믿지 아니하니까 그 미련해. 아, 육체 기분도 좀 내야지. 육체 모양도 좀 내야지. 아, 육신 좀 살아야지. 그것이 멸망한 자를 미련하게 보는 거예요. 그것이. 그러니까 성령과 육신은, 육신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해, 대적. 육신의 소욕대로 육신의 대로 성령 하나님의 대적이야. 세상을 보는 게 하나님의 원수야. 그게 다른 복음 해가지고 변하게 하려고 해요. 아, 믿음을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사실인데 믿음은 구원의 능력이죠. 자기 죄에서 자기 기분에서부터 구원받아야 돼. 예? 자기 이게 빠져가지고 뭐 무슨 구원받아?
죄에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 내 기분 하나 이기지 못하는데, 예? 다른 복음이요. 자, 어디가 있는가? 팔 절. 같이 읽어요. 팔 절. 그러나
우리가 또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 받으면 저주받는다고 해서. 근데 왜 조심할 것은 팔 절에 그러나 우리나 바울사도나 뭐 하늘로 보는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예? 바울사도도 잘못해가지고 다른 복음을 전하기가 쉽겠지. 자기까지 끌어들여서. 어? 인간이라는 건 나약해. 방심하면 그리고 많이 다른 게 들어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다른 복음이 많습니까? 응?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응? 믿음으로 믿음에 이렇게 하고 나의 의는 믿음으로 살리라 하니 이것이 골자인데 믿음으로 살아. 얼마나 지금 다른 복음이 퍼졌습니까? 육체 흥분시켜가지고 찬송 부르며 손뼉을 치고 기분 감정을 돋고 그게 정욕인데 영혼을 거기서 싸워요. 그것이. 어? 차분히 앉아가지고 조용히 안정된 심령 가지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들어올 때 이 생각, 이게 시간이 됐나? 이게 됐네. 용서하시오. 시간 말하는 게 아닌데. <laughs> 시간 말하기 전에 그때부터 지루해진다고. 미안합니다. 우리 기분이 편안하고 고요할 때 이게 성령이 줄 때도 있고 마귀 줄 때도 있고, 우리 기분이 상해가지고 펄펄 속이 상할 때 우리는 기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느낌이 상당히 중요해요. 유다서 일 장 보면요, 내가 너에게 편지를 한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던 차에 일반적으로 받은 구원에 대한 힘을 싸우라는 하야 편지를 해야 할 느낌이 있어서 돼. 느낌이라는 게 참으로 중요해요. 우리 기분 감정이죠. 근데 그 느낌이, 우리의 느낌이, 우리 생각이, 생각이 하나님께로부터 한 생각이냐, 마귀로부터 한 생각이냐. 생각을 우리가 사로잡아야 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렇게 복종시켜야 돼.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래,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지. 생각에 포로가 되면 벌써 마귀 포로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시간 없어 성경을 잘 못 찾지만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내 지체속 내 겉사람은 죄의 법을 좋아하느라. 근데 죄의 법이 나를 어? 사로잡아 보는 거다. 우리 생각에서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다 하나님 경외하지 못하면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히고 말아. 깊이 빠지고 말이죠. 그러니까 항상 경외하고 항상 주님의 기뻐한 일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야 그래야 됩니다. 찬송한다 그러죠. 아, 내 주에서 천받은 말 오백, 사백이십오 장, 사백이십오 장. 믿어야 돼. 안 믿으면 안 돼. 사백이십오 장. 내 조에도
참 받은 말, 참 기쁜 말이 아닌가. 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계 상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가 씻은 날, 늘 깨는 법과 기도와 늘 기뻐함 가르치네. 기쁘고 기쁘다 주 나의 죄가 씻었네. 그 율법과 그 계명은 말 가르친 율법일세. 주 함께한 새 언약은 그 흘린 피 맺은 걸세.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가 씻은 날, 늘 되는 법과 기도와 늘 기뻐함 가르치네. 기쁘고 기쁘다 주 나의 죄가 씻었네. 이 좋은 날 내 천안목 삼중세 한 새 몸일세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세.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가 씻은 날 늘 깨는 법과 기도와 늘 기뻐함 가르치네. 기쁘고 기쁘다 주 나의 죄가 씻었네. 이 작정한 날부터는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함으로 내 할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가 씻은 날 늘 깨는 법과 기도와 늘 기뻐함 가르치네. 기쁘고 기쁘다 주 나의 죄가 씻었네.
자, 로마서 일 장 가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 복음이 무엇인가? 진리요. 십칠 절에 복음에는 너희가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옳게 여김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옳게 여긴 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사람으로는 불가능해. 아유, 그럼 어떻게 살아? 응? 늙으면 어떡하려고? 응? 어디 가고 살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기쁨을 받으면, 젊은 문제요, 늙은 문제요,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안 믿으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에? 믿지 않아가지고 문제예요. 믿지 않아가지고. 십육 절에 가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나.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 능력을 누구에게 줘?
능력을 누구죠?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네. 믿으면 능력 받아요. 능력 받으면, 예? 성경 말씀에 세상에 이기냐라고 하지 않았어요. 세상에 져서 살겠습니까? 자기 이겨요. 자기 기분 이겨요. 자기 죄 이겨요. 자기 정욕 이겨요. 응? 마귀 이겨요. 능력 받아야 돼요. 어떻게 받습니까? 어? 오래오래 설교를 받아요. 믿음만 내 믿음만. 단순해. 그러니까 이 저 우리 기독교의 아주 핵심이 바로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이요. 믿으십시다. 응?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하나님 자기 찬 자에게 상 주는 걸 믿고, 응? 믿는 자에게 능력을 믿어요. 능력 받아가지고 이기며 살아갑시다. 믿는 자에게 능력 준다고 했어요. 로마서, 자기 로마서 이 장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 이 장 사 절. 저는 이 말씀을 가끔 좋아하면 찾아보면 사 절. 로마 이 장 사 절. 같이 읽어보죠. 로마 이 장 사 절. 오,
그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며
더 읽어요.
다만 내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인간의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읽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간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눈으로 하시리라.
아, 그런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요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선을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시며
네, 외모로 취하지 않아요. 행한 대로 해요. 의를 행한가, 그래 행한가. 악은 뭐요? 자기 생각과 자기 계획대로 살아가는 거. 의는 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기쁘시하고 살아가는 거. 두 가지요. 어? 그러니까 능력을 받으면, 믿음의 능력을 받고 능력 받으면 의를 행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믿어. 응? 능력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가 되셔야 돼요.
사, 어, 예. 사경을 드려주시오. 예. 예. 사백십칠 장. 사백십칠 장. 한국 찬송가 사백칠십삼 장. 아, 내 마음속에
임금이 평안함 이 세상에서 못 얻고 시험이 닥쳐와 또 없어지지 않네. 아기 아담의 평안함 주 항상 계시네. 내 맘속에 주 항상 계시네. 아 기쁘다 주 내 맘에 계셔서 위로하시네. 아, 내 주 예수 어찌 떠날까. 이 평안함 내 맘에 받은 뒤에 슬픔의 시절 지나가 온 세상은 모두를 찬양하는 듯 다 영광의 주님 예수 주 항상 계시네. 내 맘속에 주 항상 계시네. 아 기쁘다 주 내 맘에 계셔서 위로하시네. 아, 내 주 예수 어찌 떠날까. 주의 발등상 위에 사는 동안 이 고백 내 몸에 두며 그 영광의 날에 주 다시 오셔서 천국으로 데려가리. 주 항상 계시네. 내 맘속에 주 항상 계시네. 아 기쁘다 주 내 맘에 계셔서 위로하시네. 아, 내 주 예수 어찌 떠날까.
생각하고 기도하십시다. 나를 보내시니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행함으로 나 혼자 주지 않았다고 했는데 육신에 있는 자들은 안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짐승 같은 육체 가지고 있는 저희들이 신령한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기록되어 있어도 믿, 믿지 아니하면 능력받지 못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 기록된 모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항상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는데 믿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이롭게 늘 살아서 모세와 같이, 여호수아와 같이, 요셉과 같이, 바울과 같이, 다윗과 같이 항상 모시고 환난 가운데서 은총과 지혜를 받으며 살았습니다. 문제는 저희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력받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옳게 한 대로 하나님 기쁘게 한 대로 살아가지 못한 것이 저희 탓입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을 주어서 하며 믿음을 굳게 서서 이제는 믿는 자에게 준 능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서 의롭게 살아서 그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는 나날이 생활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형평하시라 하신 하나님, 어떻게 하는지 믿음을 더욱 풍성히 선물해 주셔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능력을 받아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마귀의 권세와 기를 누르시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원하신 영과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신 역사가 우리 머리 가운데 항상 계시옵기를 예수님의 공로가 받들어 축원하옵나이다.
아멘.